안녕하십니까, 김영식입니다. 잘들 주무셨나요?
마 사랑합니다.
시월 사일 첫 주말 토요일 아침 조금씩 이슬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바쁜 일상 속에 잠시 내려놓고 부모 형제 찾아오고 가는 길 안전운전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
마 사랑합니다.
늘 잊지 않고 보내주신 사랑 감사드리며 함께 나누어 더 깊은 한가위 맞이하여 행복 건강 풍성한 추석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. 좋은 인연으로 앞으로도 더욱더 끈끈하게 이어져 갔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.